주형 중에서 연비좋은차, 그 중에서도 일본 도요타 거를 한번 좀 동영상 좀 부탁한 분이 계셔서 동영상을 준비합니다. 그분께서도 같이 물론 구독해 주시겠지만 여러분도 함께 외부 내부 공개하니까요. 함께 보시고 오십시오. 보시고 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신나게 즐겁게 동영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부탁을 받고 또 동영상 준비하고 있는 이 차는 도요타의 프리우스 4세대 1.8 E 그 등급에 해당합니다. 연식은 2017년식이고 16년 9월 29일 날 최초 등록한 하이브리드 차죠. 무사고의 현재 주행은 15만이 아직 안 된 14만 3,999km를 자랑한 회색 주색에 해당됩니다. 옵션으로서는 스마트키 버튼 시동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직물 시트에 2채널 블랙박스, 사제 하이패스, 핸들 리모컨과 후방 감지기, 리어 스포일러와 15인치 알루미늄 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의 장점이 1인 신조의 하이브리드, 인지도 높은 도요타의 프리우스라는 거, 잔고장 없죠. 엔진 미션 상태 매우 우수합니다. 가격선도 훌륭하죠. 그래서 추천을 해드리기 위해서 찍습니다. 여러분 함께 공개하는 거 보시죠. 자, 운전석 측면에서부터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도요타의 마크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자, 안개등이나 라이트 상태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죠. 보네트도 찍힌 거 없이 깔끔하면서 알루미늄 휠하고 알루미늄 휠과 타이어 상태 보십시오. 타이어 트레드는 한 80% 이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라는 양각 글씨와 함께 전동 접이 죄송합니다. 수동입니다. 수동 미러입니다. 자동을 너무 기대하시면 큰일 납니다. 자, 앞유리, 뒷유리, 쪽유리까지 썬팅 상태 보시고요. 그리고 문콕도 없이 깨끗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타이어와 휠, 트레드는 한 80% 이상 되고요. 알루미늄 휠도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리어 쪽에 감지기 보시고, 그리고 리어 등도 깨진 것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모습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리어 감지기와 하이브리드 양각 글씨, 그리고 도요타의 마크, 프리우스 양각 글씨, 그리고 리어 스포일러, 열선과 썬팅 상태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샤크 안테나에서부터 지붕 상태 보시죠. 지붕 상태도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한번 보십니다. 안개등이라든가 라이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지금 하이브리드라는 양각 글씨를 보고 계십니다. 앞에 타이어라든가 휠 상태 아주 깔끔하면서 트레드는 80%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유리에 스톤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그러면서 지금 접이는 분명히 리퀴드 상태 괜찮고요. 좋고 앞유리 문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그리고 썬팅 상태를 확인하시면서 뒷타이어와 휠 상태 보십시오. 휠 15인치이지만은 그리고 트레드는 한 80% 이상을 자랑하고 있으면서 리어 등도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리어 감지기 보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의 볼륨을 한번 보고 계십니다. 트렁크 내부 볼륨 상태, 이 정도라는 거와 그 밑에 잡기와 기타 구성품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치백으로 이렇게 열리고 있죠. 해치백 위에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운전자의 시야 상태를 한번 보고 계십니다. 운전하기 좋게 시야에 설계가 되어 있고요. 핸들 보면은 도요타 마크와 함께 핸들 리모컨, 그리고 센터 fascia에 그 계기판과 그리고 모니터, 그리고 기아봉이 특이하게 생겼죠. 도요타만의 기아봉입니다. 그리고 앞에 대시보드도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자, 운전석에 햇빛 가리개 한번 보시고 화장거울 상태 깨진 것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안경집 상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에 햇빛 가리개와 화장거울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장거울 상태도 깔끔하고 깨끗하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사제 하이패스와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보셨습니다. 시동 버튼을 눌러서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하이브리드인 만큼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를 정도 조용하지요. 그리고 기아봉 상태 보십시오. 기아봉과 그리고 앞에 전자 계기판들, 계기판에 핸들 기아는 방식이 당겨서 후방 카메라와 후방을 보고 계십니다. 후방 카메라 명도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보셨고, 그 다음에 파킹 버튼 이렇게 보셨습니다. 단순 다초합니다. 앞에는 이렇게 널찍하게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문을 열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유리 한번 썬팅 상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전동 접이는 아닙니다. 미러의 조정은 되지만 버튼 여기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핸들 보십시오. 깔끔하게 돼 있으면서 직물 시트입니다. 직물 시트에 직물 훼손된 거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뒷문 상태입니다. 뒷문의 썬팅 상태 확인하시고요. 앞에 의자에 포켓 의자고 매트라든가 프리우스 매트 순정, 그리고 2열 직물 시트 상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조수석의 앞문 상태의 앞문의 썬팅 상태 확인하시고, 그리고 매트 상태 프리우스 순정 매트입니다. 앞에 다시방에 지금 안내 책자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직물 시트, 전동 시트는 빠져 있습니다. 네, 직물 훼손된 거 없이 깨끗합니다. 뒷문의 썬팅 상태 확인됐습니다. 좋고요. 그리고 앞 의자의 포켓 시트라든가 뒤에 의자 2열 시트 상태 하고 지붕 상태 보시죠. 지붕도 아주 훼손되거나 또 오염된 거 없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차의 심장에는 엔진룸에 왔습니다. 엔진룸에 보면 단촐하지요. 도요타의 마크와 함께 엔진 카바, 냉각수라든가 기타 구성품들을 한번 보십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다 구성품들과 배터리 상태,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단촐하면서도 그 후드 상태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보신 이 차는 도요타의 프리우스 4세대 1.8 2등급입니다. 그리고 2017년식이지만 16년 9월 29일 날 최초 등록한 하이브리드죠. 무사고에 14만 3,999km를 자랑하는 회색, 주색 계열입니다. 무사고에 옵션은 스마트 버튼 시동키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직물 시트라든가 투채널 블랙박스, 사제 하이패스, 핸들 리모컨, 후방 감지기, 리어 스포일러와 15인치 알루미늄 휠을 같이 보셨습니다. 옵션으로서는 단촐합니다. 전동 접이라든가 이런 건 수동이고요. 그리고 그 열선이라든가 전동 시트라든가 이런 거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 차의 장점이 1위 신조 하이브리드의 인지도가 높은 도요타 프리우스입니다. 잔고장 없고 엔진 미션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출고 가격은 이 차가 출고 당시에 16년도에 출고 당시 2800에 3200에서 이 차는 3200 정도에 출고가 됐고요. 현재 자동차 시세 여러분도 여기저기 알아보시면 알겠지만 어느 사이트든 1400에서 1550 정도가 주 시세입니다. 잔존 가치는 물론 이제 뭐 9년 이렇게 됐습니다만은 25% 잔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은 이 차 이대로의 1350까지 제가 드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께서 보시던 차들 대차를 하신다고 하면은 최대한 저희가 평가를 좀 높게 해서 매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현금이 부족하실 경우는 뭐 24개월 아니면 72개월까지 대한민국에서 최저가의 금리로 자신 있게 제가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신차면 신차, 또 중고차, 뭐 수출, 폐차까지 아우르는 시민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함께 보시다시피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하는데 큰 힘과 용기가 됩니다. 지금 이 도요타 하이브리드 영상 부탁하신 분과 함께 여러분 보시고 좋아요, 구독해 주십시오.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시민카 대표 강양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